안녕하세요. 꿈팜치유정원의 가든 캡틴입니다. 오늘은 라너스 덜꺽나무가 꿈팜치유정원에 활짝 핀 것이 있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데마리 꽃인지 알고 구입하여 삽목을 하여 많이 늘려놨는데 올해 꽃이 핀 것이 오데마리가 아니네요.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니 라너스 덜꺽나무라고 합니다. 라너스 덜꺽나무는 잎과 줄기가 자라는 모습이 꼭 오데마리 같답니다. 덜꺽나무 꽃은 좁쌀할 만한 유성꽃이 촘촘히 박혀 있고, 라너스 덜꺽나무 꽃은 덜꺽나무처럼 좁쌀만한 꽃이 있으며 그 주변으로 중성꽃이 뺑둘러 하얗게 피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은 중성꽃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중성꽃은 암술과 수술이 없이 꽃잎만 있는 것을 중성꽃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은 수국도 중성꽃이라고 하지요. 라너스 덜꺽나무 잎사귀와 그리고 자라는 모습은 오데마리와 똑같지만 꽃은 또 백당나무와 거의 같답니다. 다른 점이라면은 라너스 덜꺽나무 중성꽃은 꽃잎이 다섯 장인데 네 장은 크게 피고 한 장은 아주 작게 핀답니다. 반면에 백당나무는 중성꽃이 다섯 장 모두 크게 피어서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꽃을 키우며 알아갈수록 잎사귀와 나무가 자라는 습성이 비슷한 나무도 있고 또 꽃이 흡사 같은 나무도 있어 배울수록 더 재미가 나네요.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것이 핑크 오데마리 잎사귀입니다. 아까 라너스 덜꺽나무 잎사귀와 흡사 비슷하지요. 우리나라 설구화는 하얀색 꽃이 피는데 수입되어 온 핑크 오데마리는 분홍색 꽃으로 피고 있어요. 물론 이 꽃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성화 꽃이랍니다. 그래서 암술 수술이 없기 때문에 열매가 맺질 않지요. 이 핑크빛 오데마리는 우아하게 꽃이 피기에 요즘 정원 키우는데 인기가 있답니다. 물론 둥근 구 모양으로 아까 설구화나 이 오데마리나 또 우리가 옛날부터 키워왔던 불두화 모두 같은 모양으로 꽃이 피고 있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이 불두화는 우리나라의 일본 수국이나 유럽 수국이 들어오기 전에는 이 불두화를 수국이라고 이름을 불렀었지요. 하지만 요즘은 화려한 수국들이 너무 많아서 이 아쉽게도 이 과거의 수국은 불두화로 이름이 완전히 정해져 있게 되었답니다. 이 불두화도 중성화입니다. 그래서 열매가 맺질 않지요. 우리가 개량이 안 된 대부분의 꽃들은 하얀색으로 꽃이 피고 있고, 유럽에서 개량돼서 들어온 꽃들은 다양한 색깔, 즉 분홍색이나 빨강색이나 파랑색 등 색깔이 화려해서 그런 꽃들이 인기를 받고 있고, 이 불두화는 한국에서 한국 정원에는 불두화를 심게 된답니다. 꿈팜 정원에서는 수국을 다양하게 심고 있답니다. 나무 수국도 있고 또 겨울에 지상부가 죽는 수국도 있어요. 과거에는 일본 수국이라고 이 년생 가지에서 꽃이 피는 것들이 들어와서 국내에 심어졌었는데, 겨울을 나는 동안 지상부가 죽고 다음해에 새싹이 올라오면 일 년생 가지라 꽃이 피지 않았었지요. 하지만 요즘에는 유럽 수국은 일 년생 가지에서 꽃이 피고 있어 유럽 수국이 모든 수국을 대표하면서 인기 있게 심어지고 있어요. 산딸나무처럼 이 라너스 덜꺽나무도 꽃이 활짝 피면 나무 전체가 하얗게 화사하게 빛이 난답니다. 빨강, 노랑, 파랑 등 다양한 색깔로 화려하게 꽃이 빛나면 예쁘겠지만, 또한 이렇게 하얀 꽃이 화사하게 빛을 발해주는 것도 꿈팜 정원에서 인기가 있어요. 오늘은 라너스 덜꺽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데마리인 줄 알고 심었던 것이 라너스 덜꺽나무이지만 잘 자라고 순백의 미로 꽃을 보여주는 라너스 덜꺽나무는 좋은 꽃나무여요.